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광주 광역시에 위치한 한 주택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 주무신 분이 잠을 잘 못 주무시고 그리고 몸이 좀 아프셔요. 그래갖고 그걸 해결하러 제가 내려왔습니다. 자, 한번 이 집에 어떤 파장이 있는지 보고, 그리고 이 집에 기운이 제대로 들어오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 만약에 기운이 없다면 기운을 옮겨서 기운이 들어오게 하고요. 그리고 이 지구 자전 파장이 어떤 파장이 있고 수맥파, 물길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도 의뢰인께서 궁금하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물길도 따로 찾아봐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가전제품들이 좀 열을 좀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맥 차단 후에 그 열내던 냉장고들이 어떤 변화를 일으켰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터의 기운, 터의 기운은 대문이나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지 않습니다. 집에 앉은 방향, 전면을 그 기운에 맞춰야 돼요. 근데 대개 풍수하시는 분들이 대문의 위치를 많이 말씀하시는데, 대문의 위치보다는 집이 앉아있는 위치가 기운하고 맞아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그 집에 기운이 들어오고 복이 들어와요. 자, 그런 기운이 들어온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안쪽으로 먹어요. 이 좌측, 우측으로 놨으면은 그냥 서 있는데 좌측에 나게 되면 안으로 먹어요. 마이너스 기운이에요. 그래서 집이 어떤 기운이 이제 안 맞아서 약간 눌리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도 저도 느끼고 있거든요. 자, 한번 기운이 어디 위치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12시 봤을 때 이 9시 반에서 10시 반 사이에 이 기운이 위치하고 있어요. 이 터에는 집이 만약에 기운을 보고 졌다면 이렇게 졌어야지 맞지만, 시내의 특성상 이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블럭이 다 있어가지고 그 블럭 안에 집을 짓기 때문에 이 기운을 찾아서 맞춰서 집을 지을 수가 없는 그런 형태의 집들이 많아요. 도심이 그러한 틀을 만들어 줘요. 그래갖고 기운이 엇났던, 우측에 있던 그걸 잡을 수가 없어요. 그냥 그 터의 모양새로 그냥 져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기운도 잡을 수도 없고 막 이런 안 좋은 형태의 집을 짓고 있습니다. 한번 그 기운을 이쪽 돌려서 기운이 벌어지게, 쫙 벌어지게, 우측으로 쫙 벌어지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기운이 들어오면 편해져요. 집안이 편해져요. 그런 기운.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좀 잘 풀어져요. 이게. 그래서 그 기운을 돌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터의 기운을 이제 돌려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기운이 지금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점점과 틀리게 바깥으로 벌어져요. 예. 자, 벌어지죠? 예, 이렇게 기운이 들어오고 있어요. 물길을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이 지전파는 다 올라오고 있어요. 그 올라오는 이 길에 물이 있다면은 거기서 또 다른 파장을 읽어낼 거예요, 제가. 그래서 물길이 있는 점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물길이 하나 지나가고 있어요. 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방향은, 물이 오는 방향은 저쪽에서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물 가는 방향, 오는 방향으로 엘로드가 돌아가요. 네, 그래서 여기 물이 있는 자리, 물길이 있는 자리예요. 여기서 천공을 해갖고 물을 뚫어서 식수로 사용하면 돼요. 네, 여기에 깊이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기 위치한 물의 깊이는 한 80m 정도의 물이 하나 지나가고 있습니다. 물길이. 그 정도의 이 수맥 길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하고 잠을 자는 거하고 위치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지전파는 똑같이 올라와요. 이거는 우리 인간이 물길을 찾아서 물을 뚫어 먹을 수 있는, 그런 파장이 일으키기 때문에 물을 찾아내는 거예요. 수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구 자전 파장이 어떤 파장인가가 중요한 거죠. 자, 여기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따뜻해요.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미지근하죠? 네, 미지근합니다. 자, 이 부분도 지금 냉장고 이 옆에가 따뜻해요. 한번 만져보시면 한번.
자, 제가 한번 온도계로 한번 온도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37.6도라고 써 있어요. 37.6도 이렇게 찍혀 있고요. 온도는 36.8도로 나와 있습니다. 36.8도. 이따 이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지구의 자전파장, 그러니까 지자전파장이 올라오면서 그 에너지들이 이 지구를 돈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물결파처럼 흘러요. 그게 어디서 온지 보고 혈침을 놓고 그 잠자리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면 이렇게 돌으니까 물결파가 저쪽에서 와요. 그러면 이 방 안에 주무시는 부분을 파장을 한번 읽어보기 위해서는 저쪽 갖다 혈침을 놔야겠죠? 자, 지금 주무시는 자리는 여기서 주무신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 잠자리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다 혈침을 놓겠습니다. 자, 혈침을 놔가지고 여긴 지금 파장이 없어요. 자, 이 안쪽으로 가면 움직여요. 혈침 바로 위라 움직이지만 바로 내려오면은 바로 섭니다. 잠시 후면 지자전파, 그러니까 물결파를 걷어낸 자리에 지자전파가 바로 올라옵니다. 그 파장이 어떤 파장인가 보고 그분의 잠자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 지금 지자전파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저 이 주무시면서 꿈 많이 꾸시죠?
꿈 많이 꾸냐고요?
예예.
꿈 많이 꿔요.
많이 꾸죠. 많이 꾸는 자리가 이 기의 파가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요. 그래갖고 꿈은 잡다한 꿈이 많이 꾸실 걸로 다 제가 보여지고요. 한번 제가 수맥 파장을 인혈로 다 없애고 난 다음에 여기 터주도를 없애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집 구조를 미리 한번 다 둘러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아래층에 있는 모든 곳에 인혈을 꽉 채워서 수맥파와 파동을 모두 잠재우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인원을 확 채워 넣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좀 전만 해도 막 움직이던 엘로드가 멈췄어요. 자, 물론 여기 수맥이 지나던 그 자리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자, 한번 안방에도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도 좀 전만 해도 파장이 있었어요. 한번 볼까요? 어떤가요? 움직여요? 전혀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엘로드가 멈췄어요. 수맥파, 지전파, 그리고 물결파 모든 파동이 여기서는 읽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몸에 해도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은 집을 만들었고요. 자, 어느 집이든 간에 터주가 있습니다. 먼저 그 터주를 없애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 터주들을 잡아야 돼요. 터주들. 예, 지금 제 뒤에 뭔가가 있어요, 느낌이. 그래가지고 그 뭔가를 없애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눈에 안 보이지만 파장 이 형태로 다 있기 때문에 제가 수맥파를 걷어내면은 영적인 기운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기운을 엘로드로 다 돌아가는 게 이게 제가 염력으로 당기면 이게 돌아가요. 돌아가면서 요게 종이에 실리게 되면은 멈춰요. 멈추면 요 안에 갇혀가지고 제가 이렇게 봉인을 해요. 그러면 이 종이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요. 영가는. 그리고 종이는 불에 태워지면서 그 파장이 없어집니다. 사라져요. 이 방에 영가는 3개가 있었고요. 딴 방 쪽으로 가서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가들이 집 곳곳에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갖고 잡아내게 되면 집이 편안해지고 좋아져요. 그리고 다음에 이렇게 또 집이 안 좋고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요, 전화 다 통해서 영적인 부분을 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집들은 진짜 많아요. 네. 촬영 끝나고서도 또 일부러 그만 잡고 또 다시 잡아내면 상당히 많이 나오는 데가 많아요. 이런 영가들이 있음으로써 우리 삶에 좀 불편함을 줘요. 지들이 불편하니까 아프게 하고, 누웠을 때 허리가 되게 아프죠. 막 그런 건데 영적인 파동이 그 안에 들어가서 괴롭히는 거예요, 제 몸을. 그리고 수맥파도 영향을 주지만 영적인 부분도 많이 영향을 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거를 없앰으로써 많이 좋아지는 그런 현상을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 없애면은, 자, 좀 전에 제가 냉장고 온도를 한번 체크해 봤죠? 자, 바로 여기 요 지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31도로 낮아졌습니다. 한 7도 정도, 7도, 37도였는데 한 6도 정도 내려앉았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손 한번 대보실래요? 어때졌나요?
예, 뭐 서늘합니다.
서늘해졌죠. 수맥을 차단하게 되면 전자제품의 열이 이게 없어지는 그런 걸 다 목격하시고 체험하시고 다 이렇게 합니다. 자, 한번 냉장고 말고 저기 선풍기 계속 돌아가고 있죠? 자, 한번 글로 가볼까요? 자, 선풍기가 온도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한 34도로 아까 한 2도 정도 지금 낮아졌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더 떠질 겁니다. 자, 지금 이 주택 안에 있는 이 기운과 수맥 파장 그리고 이 터주들을 모두 해결했습니다. 이 집에서 터주가 나온 게 11개의 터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건 잡아서 이제 사무실 가서 태우면 되고요. 자, 이상으로 다 주택의 수맥파와 기운 그리고 터주를 해결하고 그리고 가전제품들의 수맥 차단하고 난 다음에 가전제품의 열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여기 전라도 광주 광역시에 위치한 한 주택에서 지구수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 또 장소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